예, 아름답고 복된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 강의 창세기 15번째 시간입니다. 바른 말씀 해석과 해석의 두 접근이란 제목으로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류 최초의 시험을 통해 불순종과 심판을 가져오게 한 원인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해석의 자유 때문이었습니다. 사탄의 시험 중에 하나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손상시키는 것이었죠. 그 믿음의 손상의 원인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흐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가지 잘못된 해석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지요? 첫째, 잘못된 해석을 주는 원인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의심과 불만의 틈새를 타고 들어오는 부추김이었습니다. 둘째는 탐심, 욕심, 정욕 때문이지요. 자기에게 편한 대로 자기 욕심에 맞춰 하나님 말씀을 해석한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 말씀의 자유해석과 위험을 주었던 가장 중요한 원인은 하나님 말씀보다 다른 사람의 말씀, 다시 말하면 사람의 말에 더 중심을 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시험에서 이길 수 있다고 했지요? 그 답은 예수님의 시험을 보면 알 수 있다 했습니다. 첫째 원칙은 말씀의 의심은 말씀의 확신으로 막는다입니다. 말씀의 의심은 말씀의 확신으로 막는다. 정확한 말씀, 정확한 말씀만이 거짓 말씀과 그 해석을 이깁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 제대로 해야 합니다. 둘째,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했지요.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양심의 경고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셋째, 단지 마귀 사탄을 물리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순종하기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시험을 너끈히 이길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 말씀의 요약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성서의 교리를 배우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요한 성서의 교리란 지난주 배운 말씀의 바탕 위에 성경 말씀의 바른 해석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바르게 해석할까요? 성경을 가장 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은 성서 기자의 해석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서 기자의 관심은 하나님의 관심이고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관심입니다. 그러므로 성서 기자의 관심에 따라 우리도 해석하면 틀림없습니다.
그 성서 기자들의 해석 접근이 무엇일까요? 성경을 해석하는 두 가지 대표적인 접근이 있습니다. 첫째가 어떻게를 묻는 해석 방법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왜를 묻는 해석 방법입니다. 이 두 해석 접근 방법 중 어느 것이 성서 기자의 성경 해석 방법일까요? 왜를 묻는 접근 방법입니다. 어떻게를 묻는 방법을 헬라적 접근 방법이라고, 왜를 묻는 방법을 히브리적 접근 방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좀 어려운 얘기인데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다음 계속해 보겠습니다. 헬라 사람들은 어떻게 관심을 가지고 성서의 내용과 사건을 추적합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남자를 잠재우게 하고 거기서 갈비뼈를 취했을까? 그리고 무엇으로 그 빈 곳을 채웠을까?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하늘과 별이 생겼을까? 어떻게 홍해가 갈라질 수 있을까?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어떻게 뱀이 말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그 생각의 중심이 사람과 물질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질 중심의 사상은 사람도 물질로 봅니다. 고로 인간 중심의 생각은 유물론적 사상으로 쉽게 가는 것이죠. 둘째, 히브리 사람들은 아주 독특하게 어떻게보다는 왜에 관심을 더 갖습니다. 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까? 왜 사람을 만드셨을까? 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을까? 왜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었을까? 이 생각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의 의도에 따라 창조되었고 모든 일들 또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가운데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셨을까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이것을 신본주의적 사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 두 해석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성경을 볼 때 헬라적 접근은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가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열매를 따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첫 번째 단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해 보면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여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만드는 거죠. 반드시 죽으리라를 죽을까 하노라로 생각을 바꾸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합리화한 그 해석의 근거로 열매를 먹습니다. 그러나 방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헬라적 사고는 더 합리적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나만 먹으면 곤란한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공범자를 만드는 거죠. 한마디로 방법을 연구하는 자들입니다. 반대로 히브리적 접근은 헬라적 접근과 대조적으로 왜 하나님은 다 먹어도 좋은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하며 왜를 생각하지요. 만일 이 명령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아, 먹으면 죽는구나. 아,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적 접근은 인간 중심으로 해석하는 반면에 히브리 접근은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을 합니다. 헬라적 해석이 방법과 수단을 찾는 것이라면 히브리적 해석은 목적과 가치를 추구합니다. 자, 이제까지 말씀드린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헬라 사람들의 어떻게는 방법에 중요한 관심을 갖습니다. 반면에 히브리 사람들은 왜라는 목적에 관심을 갖습니다. 헬라적 접근은 과학적 접근이고요. 히브리적 접근은 신앙적 접근입니다. 헬라적 접근은 이성적 접근이요. 히브리적 접근은 계시적 접근입니다. 다시 헬라적 접근은 철학적 접근이요. 히브리적 접근은 믿음의 접근입니다. 헬라적 접근이 방법을 추구하는 이성과 과학적 사고에 광고를 두기 때문에 증거가 없이는 믿지 못합니다. 자기 이성의 한계를 넘어가면 절대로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믿지 못한 것을 증명할 때는 이성으로 가장 가까운 방법을 정하고 맞을 것이라 추론하고 그 가정하에 임상을 해보고 통계로 진실에 가까우면 맞는 것으로 하자, 이렇게 정하는 것입니다. 그 임상의 기간과 횟수가 길고 빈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정설로 치자는 것입니다. 그 이론 중에 하나가 유명한 진화론입니다. 아무도 창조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진 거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사람이 만들어질 수 있는가? 연구에 연구를 하고 실험에 실험을 다 해보았지만 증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 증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신앙에 입각한 히브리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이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으니까 모든 것이 문제가 되질 않아요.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흙으로 만드시던 다이아몬드로 만드시던 그것은 하나님 소관이고, 그런데 왜 만드신 걸까? 그거를 묻는 거예요. 왜 만드실 걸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믿음으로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 진짜 나타나셔서 그건 말이야 나의 영광을 위해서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히브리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아멘, 아멘이지요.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구하고 하나님이 그 답을 가르쳐 주시는 방법을 계시라고 말합니다. 믿는 사람은 계시에 의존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몰라도 왜 만드셨는지는 알아야 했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 거대한 홍해가 갈라져서 땅이 드러난지는 몰라도 왜 바다가 갈라진 것은 압니다. 왜 갈라졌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고 그 능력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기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죠. 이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을 알았으니 그 목적대로 삽니다. 이것이 히브리적 사고입니다. 헬라 사람들은 믿기 위해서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알면 그 다음에 믿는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히브리 사람은 반대로 알기 위해 믿습니다. 믿고 나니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헬라 사람들은 믿기 위해서라도 알아야겠는데 불완전한 인간이 어떻게 완전한 하나님을 압니까? 이 지구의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하늘에 발을 붙이고 사시는 하나님을 압니까? 보이는 사람이 보이지 않으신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100년도 못 되어서 죽는 인간이 어떻게 영원하신 하나님을 압니까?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의 덩어리가 어떻게 육을 초월하신 영이신 하나님을 압니까? 과학과 이성으로는 수만 번 죽었다 살아난다고 해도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절대 못 믿지요. 못 믿는 것까지는 좋은데 믿지 못하면 죽습니다. 죄를 심판받고 영벌을 받습니다. 죽어도 못 믿어요. 그러니 그러지 마세요. 나중에는 죽고 싶어도 못 죽는 지옥에서 영원히 삽니다. 히브리 사람은 알기 위해 믿습니다. 계시에 의존하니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서 깨우쳐 주십니다. 계시에 의존하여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기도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신앙인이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계시로 진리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친절히 가르쳐 주십니다. 이성을 의지하는 자는 자기를 의지하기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 머리에 의지하니 머리만 굴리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믿음으로 기도하며 깨우침을 받는 계시의 책입니다. 우리는 모르기에 성경의 저자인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 묻습니다. 헬라인들처럼 어떻게 만드셨어요? 내가 이해하면 믿지요. 이게 아닙니다. 히브리인처럼 하나님 왜 만드셨어요? 아, 믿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알았으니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성경 해석 방법입니다. 인간이 이해한 모든 성경의 해석이 성경만큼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역사에서 계시의 성경을 믿음으로 해석해서 깨달아온 이 깨달음을 기독교 신조 또는 교리라고 부릅니다. 객관적 신앙입니다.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제정한 신학과 신앙을 받아 소속된 교회입니다. 그 중에 용천 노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총회가 발행한 헌법에 근거하여 신앙생활을 합니다. 저희 교회가 따르는 기독교 신조는 개혁주의 신앙입니다. 로마 천주교의 신앙과 신학에 반대하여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부르짖는 개혁교회의 믿음을 따릅니다. 개혁교회 신앙이 추구하는 성경 해석 방법이 바로 히브리적 성경 해석 접근입니다. 계시와 신앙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교회 중심의 해석을 중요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사로이 주관적으로 풀어서 성경을 해치는 자들이 많은 시대임을 주의하시고 그 가르침이 성경과 교회 해석과 일치하는가 꼭 점검하셔야 합니다. 해석은 자유이지만 잘못된 해석은 위험하거든요. 바른 해석을 해야 됩니다. 바른 해석 위에 바른 순종이 있으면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반드시 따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성경에 대한 바른 해석을 했습니다. 헬라적 사고 방식을 따라 어떻게를 묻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적 사고 방식을 따라 왜 그렇습니까? 왜를 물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응답받아 믿음으로 순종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임의대로 방법론을 바꾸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이성적 접근이 아니라 계시적 접근이요, 신앙적 접근이요, 믿음의 접근을 하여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그 계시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바른 신앙을 가질 수가 있고 바르게 살 수가 있습니다. 주여, 성령 하나님을 보내사 우리에게 바른 해석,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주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바이러스 코로나 극성인데 여러분 꼭 잘 지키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루프탑 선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100개 국가에 100만 제자 만드는 운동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주의 종이 열심히 잘 또 도와서 우리나라에도 루프탑을 창설하고 제자 만드는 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평안하시고요. 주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